이번 여행에서 가장 많이 만났던 나무가 아카시나무입니다. 5월을 여는 나무는 아카시나무인 것 같습니다. 여행하면서 내내 창밖으로 산이나 아니면 고속도로 주변에 아카시나무가 굉장히 많이 피었습니다. 전국에 이렇게 많은 아카시나무가 피는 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. 여기는 문경 휴게소인데 너무 좋은 향기가 나서 그 향기에 끌려서 와보니 아카시나무가 있습니다. 아카시나무는 콩과 식물이고 이렇게 흰 꽃이 포도송이처럼 열리는 우리가 다 아는 그런 나무입니다. 아카시나무는 예전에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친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그 아카시나무에 대한 최초의 기억입니다. 할아버지께서 저희 이제 집안에 선산이 있었는데 할아버지께서 아주 제가 어린 저에게 아카시나무가 산에 자라기 시작하면 온 산을 망친다. 그래서 아카시나무는 보는 즉시 뿌리채 뽑아야 된다. 생명력이 이렇게 질겨서 이렇게 뽑아도 계속 나는 게 아카시나무다라고 얘기를 들려주었습니다. 그래서 어린 저는 아카시나무는 산을 망치는 못된 나무다라고 첫 번째 이제 아카시나무에 대한 인상을 이제 가졌습니다. 두 번째 아카시나무에 대한 저의 기억은 제가 다녔던 대학교는 캠퍼스 정중앙에 큰 계곡이 이제 관통을 했습니다. 그 계곡 사이로 그 계곡 주변에 아카시나무가 굉장히 많아서 5월 축제를 할 때 그 아카시나무가 만개하고 그 아카시의 그 향기 속에서 진동하는 향기 속에서 축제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저에게는 아카시나무가 축제의 기억, 그리고 대학 캠퍼스에 대한 기억이 있습니다. 또 아카시나무에 대한 저의 이제 그 강한 어떤 인상은 제가 알았던 그 대학생 언니에 대한 기억인데, 그 대학생 언니는 이렇게 많이 가난했습니다. 스승의 날이 다가오는데 교수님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선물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언니가 그 이제 캠퍼스에 있는 아카시나무 저 흰 꽃을 많이 따서 그 투명 그 셀로판 종이를 가득 넣어서 교수님에게 선물했다고 했습니다.
그래서 그 교수님이 그걸 받고 굉장히 기뻐했다라는 얘기를 해주었는데, 가난한 한 그 대학생에 대한 그 얘기, 뭐 이런 여러 가지 추억들이 있습니다. 나무는 그냥 이렇게 길 가나 산에 피었다 지는 존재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때 그 시절에 어떤 그 우리의 어떤 추억들을 가지고 있는 게 나무인 것 같습니다. 나무 의사는 병든 나무를 치료하는 업을 하는 거지만, 저는 이렇게 그 나무와 사람의 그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발굴해내고 사람과 그 나무를 이렇게 정서적으로 이어주는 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번 강화도 여행에서 정말 많이 아카시 나무를 봤고 또 오늘 향기도 맡았고 그래서 또 하나의 추억이 생겼습니다. 5월은 아카시나무의 계절이고 강화도 여행은 아카시나무의 향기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!